안티히어로소총, 영어로는 Anti-Hero Rifle로 10.30에 처음 출시하였다. 이 무기의 데미지는 전설급 기준 몸 124, 헤드 173, 신화 기준 몸 143, 헤드 200으로 모든 갑 한방이 불가능하다. 발사 속도는 60으로 표기됐지만 정확한 수치는 64이다. 탄창 용량은 5발, 유동성은 50이다. 이 무기의 속성 정보는 단발 벽파괴 조준이고 숨겨진 정보는 레이저 piercing shot이다. 고정 delay는 없고 양쪽 delay가 존재한다. 이 무기는 무기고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갤러리 티켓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고 갤러리 번호는 148번이다. 이 무기의 갤러리 설명은 안티히어로는 다양한 방식으로 좋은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. 이 열배줌 소총을 사용하면 더 큰 선의를 위해 나쁜 짓을 하는 것이 훨씬 쉬워집니다. 라고 쓰여있다. 이 무기는 과거에 정말 좋은 저격 무기로 당시에 이 무기를 얻고 싶어하는 유저들이 엄청 많이 있었다. 그도 그럴게 성능이 프로토타입 완전 강화판이라 그때 당시 무기고에서 가장 좋았던 저격 무기였다. 그 당시 한방나는 저격이 얼마 없었는데 그 중에서도 데미지가 좋고 인기도 많아 정말 많이 쓰였고 인기도 많았다. 현재 성능은 말할 것도 없이 완전 쓰레기 무기가 되었다. 25.20 잠수함 패치로 데미지가 감소해 이 무기는 모든 갑옷 한방이 불가능해져 안 그래도 극소수만 쓰던 저격이었는데 이제 더더욱 안 쓰여지게 되었다. 탄창도 별로 없고 발사 속도도 느린데 댐지도 낮다. 진짜 쓰레기를 넘어서 낭만 때문에 쓰던 유저도 아 이건 좀 하고 안 쓰는 급이다. 이 무기의 완전 상위 호환 버전 무기 겸 색깔놀이인 무기가 있는데 바로 안티챔피언 소총이다. 이 무기는 안티히어로의 완벽한 상위 호환으로 댐지가 현재도 높은 댐지를 자랑하는 인기 만점 무기이다. 이 무기가 처음 나오고 안티히어로는 이 무기에 묻혀 대물소리를 듣게 했던 장본인이기도 하다. 이 무기의 스킨은 딱 한 개로 11.00에 출시하였다. 이 무기에 박힌 요 녹색 수정은 DC 유니버스의 가공물질인 크립토나이트를 참고해 만들어졌다. 픽셀건 월드에는 크립토닉 블래스터라는 무기가 있었는데 이 무기는 안티히어로를 본떠 만들어진 걸로 추측된다. 이거 얻으려고 엄마한테 오지게 떼써서 겨우 현질하고 사서 썼던 무기였는데 얼마 뒤 반챔이 나와서 엄청 호구된 기분이었는데 진짜 과거의 영관이 제일 잘 어울리는 무기인 것 같다.